진짜.
우리 어차피 뭐 다시 앉으니까.
네, 형 안쪽 앉으세요.
어. 어차피 자리 배치 따로 할걸. 어.
어디 사이드에
그다음에 뭐 영수랑 옥순 누나랑 앉겠지.
응, 아, 맞다, 맞다, 그러네.
가운데. 우리 사이드로.
<laughs> 아, 나도 비중은 많은데. <laughs> 욕 비중은 내가 잘한 건 다 미방으로 나와.
오.
우와. 신났다.
옷을 벗어야 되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 안, 불, 안
안녕하세요.
어, 안 벗어도 되지.
불편하면 벗어도 되지. 어.
형, 형, 형이랑 어떻게? 형이랑 누나 여기 앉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건가요?
우리 어디 앉아요?
일단 어,
일단 두 분.
형네 가운데 앉고.
아, 편하, 편하게 앉아.
어, 우리는 그냥 편한 대로 앉은 거예요.
아,
일부러 가운데.
의자가- 의자가 별로
그러면 두 분이 이렇게 오세요. 두 분이 이렇게 오고 상철이랑 나랑 이렇게 앉아.
아, 그게 그게 낫겠다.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나중에 자리
해- 나중에 이제 헷갈리면.
스포 방지하는 거야?
<laughs> 아, 그렇지. 어, 그게 맞겠네. 차라리 그게 맞네.
이게 그거야, 딸기?
어, 어, 도착했나 보네.
뭐 형이 뭐 시키신 거예요?
아, 형 저기 저기 결혼 저거.
어, 어, 그 뭐냐.
누구 친구?
치, 그 어,
거기 친구 떡 케이크.
떡 케이크.
어, 어.
감사합니다.
아, 나
돈 많이, 돈 많이 썼다.
결혼하려면 결혼하려면
요즘 뭐 돈 나갈 일만 있지.
그러니까.
아, 케이크를 차에 두고 왔네. 이따 이따 뭐 쉬는 시간 줄 거 아니야. 까먹으면 안 된디.
이렇게 할까?
응.
아, 근데 영자 얼굴 너무 작아가지고 옆에 있으면은 내 얼굴 너무 커 보일 것 같아.
아니 저 뭐 한 거예요, 누나?
진짜 작아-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뭔 소리야? 뭐 어떻게 돼?
아니, 작아졌어.
어, 그러니까.
근데 원래 작았어 얼굴은.
얼굴은 작았어 진짜.
음.
뭐가
아니 더 작아졌어.
한때 더 작아졌어.
다이어트 하셨나?
살도 엄청 많이 빠지고.
아, 나 부럽다 나는. 난 진짜 얼굴 작아지고 싶은데.
우리 둘이 살쪘잖아. 엄청.
누나, 누나 원래 행복하면 살찌는 거야 연애하면.
맞아. 그거 어쩔 수
그래서 사 킬로그램 빠졌구나.
저요? <laughs> 아 힘들다 힘들어.
야, 살짝 너 여기 여기 앉아.
라방하면 이렇게 전체 다 나와 아니면 이렇게 상위까지 나와?
제가?
상위?
전체 또 샷을 잡으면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나?
아, 이전에 나도 볼까?
라방 여기서 할걸?
한번 볼까?
몇 명 남은 거야? 세 명 남은 거야?
야, 근데 의자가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영수, 옥순.
아니 저
또
현숙.
실제로 뭐 댓글 보면은 뭐 등받이 있는 의자 좀 줘라
끝이야?
어, 어,
뭐 이런 거
끝이라고?
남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맞아.
안 오는 사람
원래 이렇게 없었나?
아, 순자.
순자 누나.
순자,
순자, 영숙, 영식이.
아 순자 누나도 안 온대? 왜 갑자기?
너 때문에.
뭐 나 때문이야.
너 꼴보기 싫어 진짜.
아, 뭐라고?
아 깜짝이야. 진짜로?
순자, 어.
왜 다 상철이 때문이야?
이유는 다 영자 누나한테 물어보면 모든 이유는 상철이 때문이야.
너 지금 민심이 안 좋아.
그 누나한테 뭐 잘못했지?
아, 나도 나도 방송 보고 깜짝 놀랐어.
그래, 너 진짜.
어, 봐봐.
진짜.
너 누구 편이야?
너 누나들한테 지금.
아, 다리까지도 나오네.
아 그래도 이렇게 누나들이 뭐라 하면은 난 상철이 편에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잘 안 나와.
아, 테이블.
아 뭐야. 너 자기는 내 편 해야지. 근데 난 여기 편이니까 일로 와야지.
아, 진짜야? 아, 장난이지. 아, 또 기죽었잖아 또. 아,
또 기죽었대.
아,
근데 기죽 누나는 누나는 알지.
어,
항상 본심 이야기하고 장난이야로 끝내는 거.
아, 진짜 헷갈려 그래서.
아, 본심 좀 있어. 오십 대 오십이라 돼. 이유 없는 장난 없다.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어.
왜 둘이 같이 가자? 애견남들인가요?
솔로나라 뉴스 찍으러 간다.
애견남 그만. 아, 죽을 것 같아.
깨갱남이라고 깨갱남.
아니 프레임 좀 그만 씌워.
그 자리를 저, 정해 주시는 거죠?
예, 방송 볼 때는 아무렇게나.
지금은 편하게.
아, 라방 때
음.
라이브 할 때 저희가 좀 정리해드릴게요.
근데 보는 거니까 그냥.
음.
그래도 커플인데 옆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너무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은 같이 있으셔도 돼요. 있으셔도 되고.
아.
왜 뭐?
응. 어, 근데 우리가 센터 가면 좀 그래.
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아니, 형님 가야지.
아, 됐어.
왜냐면 뭐, 뭐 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누나랑 상철이가
왜?
아니야.
조금만 가줘.
아, 여기로 갈래?
한 칸만 가줘. 아 이렇게 핑크색 앉아 누나.
핑크색
상철이 앉고.
그럼 난 여기 앉을게.
어, 여기 앉으면 돼. 가에 앉아야지.
네, 나대지 말자.
그러니까 항상
너 니베아도 버려. 니베아 바르는 거 진짜 킹받지 않아?
니베아 줘.
막 니베아 바르고 대화 한번 하실래요?
한 번만 바를게.
니베아 바르고 옥순님 저랑 대화 좀 이렇게 하면 진짜 킹받아.
누나한테도 그랬어. 저 발랐어.
맞네 맞네 맞네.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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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왔어 왔어.
오, 예쁘네 예쁘네. 어?
오, 완전 달라졌는데.
아니야? 윤계상이
윤계상 느낌인데?
아 맞네, 영수 완전 달라졌네.
오자마자 조롱을.
살을 뺐나 보네. 진짜 잘 썼다.
우리만 쪘다니까.
가방 조건 늦는다고 했지.
<laughs> 우리만 쪘대.
다 자랑하는 거
자기 옷 뒤에다가 하고.
그래서 얼마 안 남았네.
와 솔직히 와.
내 폰 어디 있었지?
아, 수트 입을 거야.
어디 있겠지? 옷에 있겠지.
아니 이거?
그런가?
이거 티를 넣어야 되나?
뭐 폰 지금 폰 안 하는 게 좋은 거야.
아 그치 안 할 거지. 안 할 건데.
응.
<laughs> 왜 이렇게 힙해졌어?
어.
<laughs> 겁나 힙해졌네.
아무데나 앉으래 낫지 않아?
안에 안에 티를 넣는 게 낫지 않아?
아니 그건 뭐 남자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놔둬야지.
형 스타일대로 해.
뭐 이렇게 커플룩이에요?
어 잘 어울리네.
둘이 둘이 커플룩 같다.
뭐야? 다 맞춰 입고 와놓고.
둘이 완전
어, 뭐가 있긴 있네.
아 이거 다 영철이가 사온 거래.
진짜로?
아니 과자는 아니고 이것만 이거.
아, 이건 여기 준비.
어, 저 뭐예요?
이거 좀 이따가 먹어. 근데 이게 초콜릿이 안에 딸기 들어있는 떡이거든.
음, 모찌네요.
아, 모찌 떡이구나. 와.
응, 지금은.
아,
어, 어, 난 이따가 이따 볼게. 어.
오.
어, 다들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
오, 바지. 나 개량 한복 스타일 좋아하거든.
한복 스타일 아니다.
아이가.
그냥 한복 입고 온 다음에.
어, 진짜 한복. 나, 난 결혼식장 등장할 때 원래 한복 입으려고 그랬어.
절대 안 돼.
목이 너무 시커먼데.
아니 근데 한국에서 결혼을 하는데 누가 한 명 더 있는 거지?
현숙. 현숙이 언제쯤 와?
현숙이 좀 늦어.
십 분에 출발이라고.
아까 원래 늦는다고 했을 때 약국.
목동에서 바꾼 거야? 어.
차도 많이 막히고.
같은 데서? 아틀리에?
괜찮은데?
얼마 한 시간 걸렸어?
저기 물
뭐 마시기 한 시간 또 억지로
헤어 메이크업
마셔도 돼.
형 지금 마셔도 되지?
한 시간
근데 우리 너무 일찍 마실 것 같아.
물어보자.
아니 그냥 모자란
아니, 아니,
여기는 목동.
아니 아니 또 안 주시더라고.
물
여기는 브이나인.
아, 넌 브이나인 아니었어.
아니 저 브이나인 네 시까지 오는데 못 해가지고.
이거 마셔도 돼.
두부상이 메이크업 하니까 엄청 잘 어울리네.
너도 잘 어울려.
아 진짜? 나 더 느껴진 거 아니야?
영호 비주얼인데.
뭘 헤어스타일 바뀌셨네.
선생님 혹시 물
아, 저기 어디서 많이
우리 아랍상 대표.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마셔도 된다고 합니다.
오렌지?
오렌지 말고.
색깔 헷갈리지 않게.
아, 내 거다.
아 이것도 같은 샵에서 해놨다.
오.
어, 이거 이거
저기 저기 있던 거야, 저기 있던 거야. 내가 준비한 게 아니야.
많이 본 그림인데.
바카스?
어. 바카스 아니야 이거?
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응.
어, 이제 한다. 방송한다.
방송한다. 탈출아 빨리 앉아라.
네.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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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한다 마지막 방송. 찍어 찍어 찍어.
오케이. 오케이.
하시는데 사실 저희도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했었는데요. 반대로 또 옥순 씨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아무래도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해서 나온 나는 솔로이니만큼 좀 더 신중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영숙과 정숙 사이에서 굉장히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고민했던 우리 영철 씨도 있었는데요. 지난주에 정말 모두의 예상을 깨고 신랑이 바로 영철 씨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최종 선택이 있는 날입니다. 몇 커플이나 탄생하게 될지 기대도 되는 반면에 더욱더 기대가 많이 되는 건 바로 결혼을 앞둔 영철 씨와 그리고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연상녀가 오늘 공개가 됩니다. 대망의 마지막 이야기 떠나보시죠. 자, 심야 선택에서 영수 씨가 옥순 씨에게 다가갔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음식물 쓰레기는 내가 좀 버려둘.
되게 좋아하는데? 너 좀 귀엽다.
저기 멘트가 심쿵이었어 나는.
오지 마.
오늘 좀 귀엽네.
헷갈리게 해서 미안하다.
와, 시작했다.
아, 난 또 답답하게 할 건데.